진짜 술 마시는 거면은
이요.
여기 술 안 마시는 사람도 있어서.
흑역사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뭐라고요?
물이나 주스도 괜찮으니까 뭐라도 마실 거 들고 오래요.
카드 잡는 거.
슬슬 시작하면 늦게 오는 분들 오실 것 같은데.
네, 11시.
11시니까 들어가서
네, 슬슬 시작합시다.
11시가 넘었네요.
안으로 안으로.
로아유님 빨리 사회 보세요.
네, 11시가 넘었군요. 갑시다, 다들 이제 안으로.
네, 사회 보세요, 사회 보세요.
네, 뭐야, 사람 개 많아. 렉 걸려. 한 번도 본 적이 없답니다.
다 프렌드라서 줄일
네, 그래서 이거 차단도 안 돼. 안 돼. 개 느려. 아, 미치겠다, 이거.
저 열심히 준비하는 척을 해야지. 하나, 둘, 그래, 이거 만들고 착착착착 착착착착.
아니 어때요? 안경 어때, 안경?
안경? 아, 지금 원래 옛날에 쓰던 안경 남아있는 거 있어서 그걸로 쓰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초밥 준비해놨어요. 들어가세요. 초밥 준비해놨어요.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초밥
들어갑시다.
거의 무슨 여주인이야 무슨.
들어갑시다, 그럼.
예. 안에서. 네.
여기 단체석이 이쪽이에요. 아, 이분은 이미 취하셨나요?
마시기도 전에 취했어. 분위기에 취했다.
다시 가져와, 다시 가져와. 이거 앉을 수 있어요?
취한다.
안 앉아지는데? 춤을 추시는 건가 이거?
아무데나 앉나?
그냥 뒤에서 춤추고 계시면 됩니다.
멀었는데?
앉으세요.
자, 우리 사회는 우리 로아유님이 보시는 걸로 하고.
아니, 왜 저예요? 왜 저예요?
거의 뭐 직업이 사회자.
아니, 영상 찍고 계신 분이 하시면 되죠.
이거 아니야? 여기가 커플 아니야?
영상 찍고 계신 분이 하시면 되죠.
아니, 저는 사회자라는 거 잘 못해요.
아, 저는 할 수 있나요?
네.
네, 네.
네? 찍히나요?
아니, 마피아 사회 하시는 것만 봐도.
아, 근데 저는 이런 자리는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살면서.
괜찮아요. 그냥 건배제의만 하면 돼요.
저희도 이런 자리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면 건배사 한 번씩 하시죠, 여러분들. 한 번씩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장소에서 사람 많은 곳에서 술을 마셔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오늘 한 분
나는 아버지 직장 동료분들하고 많이 했는데 옛날에 이런 곳에서.
그렇다면
이제 이제 이 초가리 합시다.
유일하게 VR 쓰고 계시네.
아, 가라 라이콜.
아, 좋습니다. 초가리 합시다.
나의 또 다른 인격에게 맡긴다.
네, 이 자리에 오지 못한
믿는다.
그 머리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라이콜스가 갑시다.
머리 두 개 달린 거 있어요. 용인데 두 명이 주장하는 거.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독점했습니다.
그럼 내가 앉아야지.
야, 자리에 앉아주세요, 거기 아저씨.
아, 안 보이는데요?
못 앉는데 어떻게 앉아요? 아, 뒤에 안 보여요, 거기서.
아니.
이거 시야 제한이 있어가지고.
서 있는 게 앉는 거임.
대부분 그것까지 안 돌아가요.
아, 맞네. 무게 안 돌아가네. 저쪽에서 하자, 저쪽으로. 저쪽에서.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어, 좋다 좋다 좋다.
자, 박수. 아, 자, 이번 자리에 모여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
와.
아, 자, 제 1회 VRChat 친목 도모를 시작합니다. 박수!
와. 박수, 박수.
박수.
조심해 마이크 터져서.
박수, 박수.
오늘 누구 한 명 가는 거 본다.
근데
이제 그냥 건배제의 하시면 돼요.
아, 자, 다들 맥주 준비되셨습니까?
본인 안 마신다고.
네.
네.
아, 잠시만, 잠시만. 까야 돼, 까야 돼.
아, 다들 맥주 준비해
아, 까야 되네요. 까야 되네요.
하는 소리.
다들 따는 소리.
지금 병이라서 까는 소리가 없어.
저는 이거 종이팩에 담긴 거를 까는 게
노아유님 본격적으로 준비하시는데?
아. 종이팩. 종이팩. 왜요, 왜요? 어떻게 됐는데?
민님은 사람 너무 많아.
역시 1등 사회자님.
민님 아마 데스크탑으로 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준비가 남달라.
역시 초갈.
준비, 혹시 준비 안 되신 분?
이분 아직 준비 안 되셨는데요.
아차.
아직 안 됐어요.
아, 깠어요, 깠어.
오케이, 오케이.
깠어요, 깠어.
다들 술잔 드세요, 다들.
네, 저는 까까를 들게요. 잠깐만요.
<laughs> 깎아요?
자, 저는 들었습니다.
아, 자, 다들, 자, 다들 위하여!
오케이.
예요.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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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건배사 안 해요? 건배사 안 해요?
아니야, 건배사, 건배사.
건배사.
뭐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채워주시고.
아, 다들 앞으로 다들 건강하시고
과장님.
아바타들 많이 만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과장님 되셨.
<laughs> 자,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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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게 바로 당일날 뵐 줄은 몰랐.
아, 그래요?
와준 걸로도 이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네.
외웠어요.
소리 잘 안 들려서 왔어요.
뭔가 부끄럽다. 사실 그냥 오늘 아니 아직 것이 딱 뭔가 오늘 혼자 그냥 편하게 캔 따서 마시려 했는데 어쩌다 보니 모였네요. <laughs> 토요일 날 같이 마시려 했는데.
제가 왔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뭐야, 오셨어.
아, 오셨군요.
컴퓨터 바꿨어요.
누님 다시 오셨네.
아, PC 바꾸셨구나.
나이스요.
자리에 앉아. 아무 때 저기 앉아주세요.
앉아있거든요.
아, 이쪽에 앉으실래요? 잠깐만.
어디 앉아요? 아니, 저쪽 저기 너무 멀어.
이쪽
오케이.
저쪽에 앉으셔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치카님도 왔으니까 새롭게
앉으면 돼요 거기.
이렇게 앉으면 돼. 다른 사람 앉으면
이제 자리가 아, 좋네.
좋네, 좋네. 좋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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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치카님 술 준비됐어요?
아, 저요? 나는 술 말고 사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어쩔 수가 없음.
치카님 왔으니까 새롭게 건배합시다. 건배.
잔 채워주세요. 아직 건배사 안 하세요? 건배사 안 하세요?
에, 아까부터 계속 말했는데?
에이, 제대로 된 건배사를 하셔야죠.
아, 다음에도 다음에도 또 모입시다.
이렇게
건배.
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다음 주자 아폴로님. 아폴로님 살아계신가요? 아폴로님 죽었어.
이미 취해서
아폴로님 죽었어?
아니,
건배사 3번 만에 못 드셨어.
아니 아까까지 취해서 춤추시더니만 이분은 이미 취하셨나요?
마지막에 나온다.
가셨구나. 아까까지 신나서 춤추시더니.
이거 물인데? 제가 VR 끼고서 <laughs> 뭘 마시는 게 물인데?
그래서 전 배 타러 왔어요.
로열 잘 드시고 계시.
VR은 물이에요,
누가 지금 큰
무조건 줄.
먹고 있는 건가?
치크님 같은데?
아니, 너무 귀여워서.
치크님이라고요?
네.
아, 그러게요. 지금 보이스가 계속 들리네.
응, 맞아.
활성화 계속 돼요.
졸기.
이거 캐릭터가 약간 일본 캐릭터 같지가 않고 약간 그 미국 인형 같이 생겼다.
아, 그러네. 미국의 비싼 인형.
근데 병을 쳐갖고 엎을 뻔해가지고.
와, 나중에 쨍그랑 소리 들리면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
저 어제 하다가 아크릴 피규어 때렸더니 그냥
바닥 가서 깨지고.
아, 그래서 지금 뭐지? 그 경계 계속 확인하고 있어.
슈퍼님
경계 계속 확인하고 있어. 내 위치가 어딘지 지금 계속 확인하고 있어.
뭐야?
옷자락만 남기고 사라지고.
어, 뭐야.
땅속에 있어.
들어갔어.
어, 뭐야 이거?
아, 근데 이게 있는 게 진짜 편해요.
다리밖에 없어.
아, 버그다, 버그.
뭐야. 뭐야 이거 팬티 아니? 이거 팬티 아니?
그 뭐지? 개인적인
예.
그러니까 저거 사이에 팬티 아니에요?
뭐지?
뭐야?
그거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는 알겠다.
아니 팬티 하얀색이던데.
직접 몸으로 이렇게 돌다
아니 근데 왜 난 맨날
팬티가 걸어다녀.
아.
이번에는 다 설정을 맞춰서 보냈단 말이야?
어느샌가 이상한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지?
뭐야 이거?
새로운.
아, 아깝다.
뭐야, 이거? 알레. 알레.
포인트는 허벅지에 있는 리본인가 보구만.
두 명인가 옷이
캐릭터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어나지
저거밖에 없어.
업로드 아마 할 때 뭔가
박수!